존재할 경우 상대 묘지의 몬스터를 대상으로 필드 위로 특수소환합니다. 나타나라 프리벤터.
어? 안돼, 내꺼! 유디, 유디가 내 걸 좋아한다. 이게 라스트 듀얼이다.
자, 그럼 라스트 듀얼. 자, 우리 레스큐 에이스 미러전입니다.
숨.
진정한 진정한 결판이다.
결판을 지어야지, 유디야.
유패밀리.
구독 눌러줄 거지? 조, 좋아요도 부탁할게요. 그럼 모두 안녕!
자, 패서 레스큐 에이스 에이 에어 호이스터를 소환. 덱에서 레스큐 에이스 몬, 마, 마법 카드 하나를 패로 추가합니다. 이머전시. 자, 그리고 이머전시.
발동.
레스큐 에이스 인트루더를 특수 소환합니다. 자, 그리고 몬스터 하나를 릴리즈합니다. 자, 그리고 인트루더 효과. 자, 이번에는 함정 카드 하나를 패로 추가합니다. 레인포스. 자, 그리고 속공마법 레스큐 에이 호이스터를 특수 소환합니다. 자, 그리고 카드 두 장을 세트. 자, 그 다음 레벨 사에 자, 인트루더와 에어 호이스터로 오버레이. 자, 엑시즈 소환 넘버 육십 타임리스의 듀가리스. 자, 그리고 오버레이를 두 장 들고 듀가리스의 효과 발동. 자, 덱에서 카드를 두 장 더하고 패를 한 장 묘지로 보냅니다. 자, 기교조를 묘지로 보냅니다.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턴을 종료.
오케이, 내 차례다. 나도 드로우. 패에 있는 마법카드 이머전시를 발동. 앙, 특수 소환이라고? 어차피 지금 그게 없으니까. 전 프리멘트를 특수 소환. 내 자신의 프리멘트 릴리즈.
드로우.
하이드런을 공격 표시 소환. 하이드런트 효과 발동. 파이어 엔진. 그리고 더블런스 효과 발동. 이 두 장을 제외한 다음에 이 카드 특수 소환. 한 장 뽑아. 파이어 엔진 효과 발동. 두 장 뽑아.
안정트.
그리고 효과 발동.
뚱이 형 재밌는 거 보여줄까?
봐봐.
필드 위에 몬스터 효과가 발동되었을 때 이 카드를 묘지로 보냅니다. 패 있는 유령 토끼 효과를 발동.
이런 토끼라고?
파괴합니다.
우에! 한 장을 세트.
딩딩딩.
셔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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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플. 하이드는 링크 마커의 세트. 링크 소환. 나와라 링그리본.
크리크리크.
전 카드 한 장 덮어놓고 자리 한 장 차례 정기마.
Draw phase skip. 자, 이 몬스터는 자신 묘지의 셀연즈 혹은 기교조 몬스터 하나를 장착하듯 기입하여 장착하고, 자, 기교조 토코요우즈메 노나 가나키를 대상으로 나가 나가 <laughs> 나가
응? 나가 나가 나가? 뭐, 뭐 나가? 뭐 나가라고? 이버저제 활동. 프리베트를 스위필 특수 소환. 또 나가.
나가.
효과 발동.
자, 파이어 엔젤 대상으로 킹 레거스의 효과, 세연즈 몬스터 하나를 묘지 보내고 그 발동을 무효합니다.
요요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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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인투더 효과 발동. 이 카드 릴리즈하고, 자, 더블런스 특수 소환.
딱 약간 자, 그리고 패에서 하이드런트 소환. 자, 그리고 파이어 어태커 효과.
하이드런트.
자, 레스케이스 몬스터 일반 특수소환 성공 시 이 카드를 특수소환합니다. 자, 나타나라 파이어 어태커.
파이어 어태크.
자, 그리고 똑같이 몬스터 특수소환 성공했을 경우 일반 특수소환 성공했을 때 패에 있는 파이어 엔진의 효과. 자, 이 카드도 특수 소환됩니다. 자, 그리고 하이드런트 효과. 덱에서 레스케이스 몬스터 하나를 패로 추가합니다. 자, 여기서 대상할 것은 터뷸런스. 자신 묘지의 레스케이스 카드 두 장 제외하고, 자, come on 레스케이스 터뷸런스.
타블런스.
자, 그리고 나타나라 미래를 비추는 서킷. 소환 조건은 레벨 일 몬스터 한 장. 링크 소환 나타나 링크리보.
링그리보.
크리크리크. 그리고 다시 한번 나타나라 미래를 비추는 서킷. 자, 소환 조건은 몬스터 세 장.
설마.
링크 소환 나타나 링크 삼 파워 코드 토커.
아, 아 깜짝이야, 씨. 어, 씨. 어, 유니콘 나온 줄 알았잖아, 너. 어, 놀래라. 어, 씨, 유니콘 나온 줄 알았네.
자, 그리고 터뷸런스의 효과.
어, 놀래라.
자, 덱에서 레스케이스 속공, 그리고 쿠큰 마법, 그리고 일반 함정 카드 네 장까지를 자신 필드 위로 세트합니다. Alert, Exciting Rush, Contain.
캣.
자, 그리고 파워 코드 토커의 효과. 필드 위에 몬스터 하나의 효과를 턴 종료시까지 무효로 한다. 자, 링크리보
링그리보? 오케이, 폐기.
파이어 엔진으로 공격력 삼천의 터뷸런스를 공격합니다.
이따 콜까 무료이니까.
자, 전투 데미지 계산 시 프라이드의 포효. 자, 자신의 공, 공격하는 자신의 몬스터의 공격력이 상대보다 낮을 경우 그 차만큼 라이프를 지불하고, 자, 전투 시행하는 몬스터의 공격력은 상대 몬스터와의 공격의 차 플러스 삼백 포인트 올라갑니다.
어? 프라바의 포요, 아!
파워코드 토커로 링크리보를 공격, 파워 터미네이션 스매시.
링그리보 효과를 발동 안 된다. 간다. 킥! 으잉!
자, 그리고 터뷸런스로 파이어 엔진 공격, 미사일 어택,
함정 활동.
레인포스.
레인포스?
자, 터뷸런스의 공격력을 올립니다.
아! <laughs> 레인포스 효과 발동! 이 카드를 제외한 다음에
나가 미러전이란 것을 잊지 마시오.
배트 치키키에 이 카드를 발동! 파워코트를 파괴! 아니, 무료지 참. 이 카드를 발동! 자, 나와라! 터블러스 특수소환!
자, 그리고 파이어 엔진의 효과. 자신의 패, 덱, 묘지에 레벨 사 이하의 레스케이스 몬스터 하나를 특수소환한다.
아, <laughs> 맞다. 얘가 있었지, 참. 세트카드 오픈! 폐기!
자, 그리고 묘지에 있는 레인포스의 효과. 자, 묘지에 이 카드 제외하고, 자, 묘지에 있는 마법 카드 하나를 자신 필드 위로 세트합니다. 레스큐.
따라서 공격력 무료.
자, 그리고 묘지에서 하이드런트를 특수소환합니다. 응. 자, 그리고 공격선언. 파이어 엔진을 공격. 자, 이때 레인포스 효과를 받은 터뷸런스는 상대 카드 효과를 받지 않습니다.
으!
자, 하이드런트의 효과. 자, 이, 이 카드가 필드에 존재하는 한 세트되어 있는 레스큐에이스 속공 마법 그리고 함정 카드는 세트한 턴에 발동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레스, 속공 마법 레스큐를 발동.
렐렐렐렐.
자, 하이드런트가 존재할 경우 상대 묘지의 몬스터를 대상으로 필드 위로 특수소환합니다. 나타나라, 프리벤터.
어? <laughs> 안 돼, 내 거! 유리, 유리가 내 걸 좋아한다. 그, 그리고,
자, 그 다음 main phase 투에서
일단 따라서 공격력 제, 일단 처음 존재시가 떨어진다. 내 차례다. 드로우. 제이드 마법, 헤드쿼터 발동! 세트카드 오픈, 이번 전시 발동! 천, 에어, 호이, 천, 터블런스를 버린다.
보잇, 호잇, 둘.
천, 이번 전시 발동! 이 카드를 게임에서 제외한 다음에 레스큐를 세트. 링그리버 효과 발동! 레벨 일 몬스터를 릴리스하고 링거를 특수 소환한다.
자, 그렇다면 속공 마법 아울렛. 자, 필드 위에 하이드런트가 존재할 경우 덱에 있는 레스큐에이스 몬스터를 패로 추가할 수 있습니다. 자, 레스큐에이스 임펄스.
임펄스. 자, 나와라. 링그리버. 이 카드를 세트. 터블런스 효과 발동. 하나, 둘, 셋, 넷. 에어호이랑 파이어 엔진 링크마커 세트. 링크스완 썰라이트 울프. 전 썰라이트 울프랑 저 링그를 링크마커에 세트. 투리 스 바 인 바에나.
이나, 바, 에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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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정이 딸이에요.
<laughs>
자, 그렇다면 컨테인을 발동합니다. 자, 트위스 바이나리 대상으로 자, 이번 턴 그 카드는 공격할 수 없으며 효과가 무효화됩니다.
일단 헤드쿼터 효과 발동. 이 카드 네 장을 제외한 네 장 제외하고 제외한 네 장
엥, 추가로 파괴하겠습니다. 익사이팅 러쉬.
은!
자, 효과가 무효화된 트위스 바이나를 파괴하겠습니다.
아, 이 카드 네 장 제외한 다음에 한 장을 드로우. 터블런스 효과 발동. 파워코스코드 파괴.
자, 에이 호이스터 효과. 자, 필드 위에 이 카드 릴리즈하고 패에 있는 에스퀘이스 몬스터 한 체를 특수소환합니다. 자, 라타시오 임펄스. 자, 그리고 터뷸런스의 효과. 자, 다른 카드가 상대 효과로 필드에서 벗어났을 경우 필드 위에 카드 한 장을 파괴한다.
예?
자, 여기서 헤드쿼터를 파괴.
웨이! 한 번에 끝날 수 있지? 그러자 해봐. 마지막으로 turn end다.
꼬잉.
이게 한번 발부둥이다 좀 해봐.
자, 필드 마법 헤드쿼터를 발동.
<laughs>
자, 그리고 하이드런트의 효과. 덱에서 레스케이스 몬스터를 배로 추가한다. 어, 파이어 엔진. 어, 헤드쿼터의 효과.
그리고 한 장을 들어. 자, 그리고 터뷸런스의 효과.
셔, 셔플 셔플.
자, 그리고 나타나라 미래를 비추는 서킷. 소환 조건은 토큰 이외에 카드명이 다른 몬스터 두 장 이상. 자, 링크 소환. 나타나 링크포 소명의 신공 아폴로사
아, 아폴로사, 아, 곰. 곰탱이.
곰탱이 임퍼스를 일반 소환.
일반 소환.
자, 그리고 파이어 엔진의 효과로 특수 소환됩니다.
음, 일단 막을 수가 없으니까.
속구마법 레스큐.
레스큐.
자, 필드 위에 하이드런트가 존재할 경우 상대 묘지의 몬스터를 특수 소환한다. 나타나라 레스큐 에이스 터뷸런스.
<laughs> 아! <laughs>
감사해요.
안 돼.
잘 있어요. 다시 만나요. 자, 소명의 신공 아폴로사로 터뷸런스를 공격. 윈드스톰 에로.
이것도 여시니까 어차피 지금 어차피
자, 터뷸런스의 direct attack Missile Strike.
오행 오행.
자, 파이어 엔진의 direct attack Fire Burst Strike.
아, 뜨거. 아이, 뜨거.
허, 레스큐 포스 인명구조 성공. 두둔.
뭔 개소리야.
자, 이번에 좀 이제 긴 듀얼이 하나 있었긴 했는데 이제 그래도 나름 재밌는 이야기 잘 가져봤네요. 자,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컨텐츠는 여기서 끝! 그럼 모두들 유빵!
구독 눌러줄 거지? 조, 좋아요도 부탁할게요. 그럼 모두 안녕!